반도체 산업에서 유틸리티 또는 인프라 기술 등으로 불리는 직무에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 팀이 있습니다. 첫 번째 건설팀, 두 번째 유지관리팀, 세 번째 운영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설팀에 대해 얘기를 할 예정이며 추후 기회가 되면 유지관리팀과 운영팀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유틸리티 또는 인프라 기술 등으로 불리는 직무에 합격 시 구십 퍼센트는 유지관리팀으로 갑니다. 첫 번째, 건설사업관리입니다. 보통 현대건설, 삼성물산 등의 채용 공고를 보면 시공관리는 있어도 사업관리는 잘 없습니다. 왜일까요? 시공관리는 말 그대로 건설사, 즉 시공사에서 하는 것이고 사업관리는 발주처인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서 하는 것입니다. 시공관리란 설계도서에 기재된 내용을 정해진 공사기간 안에 최대한 적은 금액으로 문제없이 완료 지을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지만, 사업관리란 건물의 가치와 부지를 선정하는 계획 단계에서부터 설계관리, 시공관리, 운영팀으로의 인수인계 등 훨씬 포괄적인 업무입니다. 건축, 전기, 자동제어, 가스, 공조 등 유틸리티 분야의 여러 공종팀에서 차출된 사람들이 묶여 한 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중소규모의 기업에서는 건설팀이 별도로 잘 없지만 대부분의 대기업에서는 건설사업만을 담당하는 팀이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 업무, 사업계획입니다. 경영층이 원하는 방향과 사업의 목적 등을 고려하여 사업부지의 타당성, 개략적인 공사비용, 각종 유틸리티 인입 문제 등을 검토하는 업무입니다. 예를 들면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여 공장 증설이 필요한 경우 어떤 부지에 어떤 식으로 공장을 증설하는 게 경제적으로, 사업적으로 가장 효과적이고 대략 얼마가 비용이 들어가는지 검토하는 업무입니다. 경영층과 제조사업부 등의 의견을 반영하여 계획 설계를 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업무, 설계관리입니다. 앞전 사업계획 단계에서 사업의 방향이 결정된 경우 그 사업의 목적에 맞게 설계가 진행되도록 관리하는 단계입니다. 설계사가 우리 기업의 시설 기술 기준에 맞게 설계하는지, 사업계획 단계에서 정해진 내용이 옳게 반영되는지, 실제 유지관리와 운영을 했을 때 문제없도록 설계를 하는지 등을 검토하는 단계입니다. 특히 공장에 셋업될 생산 장비들의 유틸리티 사양에 맞게 정상 공급이 가능한지 장비 용량 계산서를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건설팀 인원들의 단독적인 의사결정이 아닌 유지관리 및 운영팀과 의견을 수렴해야 합니다. 세 번째 업무, 시공관리입니다. 설계도서에 맞게 시공사에서 제대로 시공하는지 관리하는 업무입니다. 설비 누락은 없는지, 장비 메이커나 사양이 다르진 않은지, 도면과 위치가 다르진 않은지 등 각종 검사 업무가 주를 이룹니다. 시공관리 과정에서 설계 변경 관리도 해야 합니다. 설계도서를 아무리 완벽하게 꾸렸다고 하더라도 각종 공종 간의 시공 간섭이 발생하며 제조사업부 측의 장비 레이아웃이나 장비 사양이 바뀌며 유틸리티 쪽 설계 변경 대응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또한 정해진 공사기간 안에 준공이 될 수 있도록 공사 공정 진행 상황을 검토하고 시공사를 압박해야 하며 안전사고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안전관리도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업무 인수인계입니다.
각종 장비들을 시운전하고 설계 때 정한 사양이 실제로 구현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지관리 및 운영팀에게 해당 설비들에 대한 각종 기술자료, 유지관리 지침서, 준공도서 등을 인수인계합니다. 또한 운영팀에서 설비 운전 중 발견되는 각종 공사하자 사항을 확인하여 시공사에 요청, 보완 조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모두 다 끝내면 다른 건설 사업을 맡게 되거나 유지관리팀으로 다시 옮겨지게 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일반적이고 개략적인 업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